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3일 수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현재 태화강 국가정원에서는 대규모 행사인 정원산업 박람회가 개최되고 있는데요. 위드 코로나 체제가 시작된 이후 울산에서도 앞서 취소됐던 축제까지 개최 여부를 다시 검토하는가 하면 공연축제 나들이와 고복수 가요제 등 크고 작은 축제와 행사들이 줄지어 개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재확산을 막기 위해선 방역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위드 코로나 단계적 일상회복 1단계 시행 이후 첫 축제가 열리고 있는 태화강 국가정원입니다. 18개 테마 정원으로 조성된 정원 산업박람회를 둘러보기 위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축제 소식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시민들의 표정은 한결 밝은 모습.
엄청나게 상쾌하죠. 진짜 지금까지 너무 답답했는데 백신을 맞았는데도 좀 어디 돌아다닐 데가 없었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죠.
오는 7일까지 열리는 정원산업박람회는 개방시설과 야외시설의 경우 입장객 제한을 두지 않는 등 본격적인 대면 행사로 진행됩니다.
국가정원의 야외에서 개최가 되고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저희들이 방역에 철저를 기하고 있으니까 방역망이 충분히 구축되어 있으니까 시민들은 걱정 안 하시고 국가정원을 찾아가지고 관람을 하셔도 이상이 없겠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아 취소됐던 마두희 축제도 부활을 예고했습니다. 마두희 무형문화재 등록을 위해 취소보다는 축제 규모를 축소해 개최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축제 개최 여부는 3일 추진위 회의에서 최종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남구의 대표적인 고래축제는 지난 8월 전면 취소 결정에 따라 올해는 개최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준비하는 기간이 최소 2달 정도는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2021년도에는 축제를 다시 개최하는 것을 검토할 계획이 전혀 없고요. 내년 상반기에 좀 빠르게 개최하는 거에 대해서 좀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정원산업박람회를 시작으로 행사기간 공연 축제인 나들이와 국제설치미술제가 함께 열리고 오는 7일에는 고복수가요제가 펼쳐집니다. 깊어가는 가을 시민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지역의 크고 작은 축제와 행사들이 연이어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종식된 것이 아닌 위드 코로나 시대라는 것을 감안하면 재확산 우려도 있는 만큼 방역에 더욱 만전을 기할 때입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
울산경제자유구역청과 울산창조경제혁신센터는 어제 울산 3D 프린팅 벤처집적 지식산업센터에서 K수소 신기술 그랜드 챌린지 1기 킥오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어제 행사에서 경제자유구역청과 창조경제혁신센터, 동서발전과 현대차, SK가스, 롯데케미칼 등이 수소산업 성장과 활성화를 위한 동반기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어 K수소 신기술 그랜드 챌린지 1기 공모를 통해 최종 선정된 기업 8곳에 대한 시상도 진행됐습니다. 제3차 한러 지방협력 포럼이 오늘부터 5일까지 사흘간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한러 수교 30주년을 맞아 열리는 이번 포럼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35개 지방정부가 참가합니다. 오늘은 참가단체 홍보관 개관식이 열리고 내일은 개회식과 지방정부 양자회담, 전체회의, 무역상담회와 현대미술전 등의 부대 행사가 마련됩니다. 송철호 시장은 이번 포럼에서 에너지 산업 분야의 지속가능한 협력체계 구축 내용을 담은 울산 선언문을 낭독할 예정이며 러시아 연해주 사하공화국과 양자회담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이 고용노동부 울산지청에 특별 연장근로 인가 신청을 했습니다. 현대차의 이번 조치는 차량 출고에 차질을 빚게 한 반도체 수급 상황이 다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올해 4분기 생산량을 최대한 늘리기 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대차의 올해 1월부터 9월까지의 생산 실적은 지난해 연말부터 시작된 세계적인 반도체 수급 대란으로 생산 목표 대비 92% 수준에 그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울주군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 대응, 청년층의 정주 여건 확보를 위해 지역에 적합한 스마트 빌리지가 필요하다는 제언이 나왔습니다. 울산연구원 변희룡 박사는 도시환경 브리프를 통해 일자리와 접근성, 교통 편의와 생활 기반 등의 정주 여건이 열악해 울주군 내 일부 지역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며 ICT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빌리지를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변 박사는 이어 병원과 약국, 은행과 편의점, 사무실과 경로당 등의 기능을 집합하는 형태의 거점형 커뮤니티 센터를 농촌 지역에 조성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울주군과 한국동서발전은 어제 울주 미래 희망에너지타운 조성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미래 희망에너지타운은 탄소 중립시대 울주군이 청정 에너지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친환경 에너지 확대를 추진하는 사업으로 울주군은 사업에 필요한 유휴부지를 제공하고 동서발전은 테마별 신재생 에너지 사업 추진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울주군과 동서발전은 먼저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삼남읍 상천리 117세대를 위해 태양광과 연료전지를 융합한 햇빛 상생발전 사업을 내년 3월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경유차에 필수적으로 넣어야 하는 요소수의 품귀 현상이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울산에서도 같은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소수 사용 비중이 높은 화물차의 걱정이 큰데요. 물류 이송이 많은 울산에서 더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남구의 한 주유소. 차량이 쉴 새 없이 들어옵니다. 대형 화물차부터 승용차에 이르기까지 모두 요소수를 넣기 위한 차량입니다.
원래 다른 곳에 넣는데 거기에 없을까 봐 여기서 미리 넣고 가려고 일단 들른 거예요.
갑작스러운 품귀 현상에 당황스러운 소비자들은 몇 배나 뛴 가격에 또 한 번 당황합니다.
요소수 얼마고? 요소수 얼마고? 1,400원. 1,400원. 이것도 비싸니까. 600원 하는데.
상황이 이렇자 몇몇 주유소들은 요소수를 아예 판매 미끼로 삼았습니다.
자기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으면은 이제 이어주는데, 주유소에서 기름을 안 넣으면 안 이어주는 거래.
주유소도 상황이 답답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요소수를 찾는 소비자들은 많지만 바닥난 재고는 언제 채워질지 알 수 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주문을 넣고 어제 같은 경우에 배달이 온다고 말을 했었는데 갑자기 배달이 재고 없다고 저희도 못 받은 상황이거든요.
요소수는 경유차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을 정화해주는 액체로 주기적으로 채워주지 않으면 차량을 운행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원료를 수입하고 있던 중국이 갑작스럽게 수출을 막으면서 생긴 일인데 수시로 많은 양의 요소수를 채워야 하는 화물차가 가장 큰 걱정으로 떠올랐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지금 너무 구하기 어렵다. 요소수 구할 수 있는 방법 없냐? 이렇게 많이 문의를 한 상황이세요. 어쨌든 저희 협회에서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현황을 파악을 하고.
제조업 중심의 울산은 물류 이송에 화물차 사용 비중이 높은 만큼 요소수 품귀 현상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 주요 기업체들은 아직 요소수 품귀로 인한 큰 영향은 없다고 밝혔지만 대안이 나오고 있지 않다는 점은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
안수일 시의원은 어제 서면 질문을 통해 울산시가 노태우 전 대통령의 국가장에 대해 홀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안 의원은 정부가 국가장을 결정한 이후 서울과 부산, 대구와 경북 등은 분향소를 설치하고 조기를 게양했지만 울산시는 분향소는 물론 조기를 게양하지 않았다며 국가장은 사상과 이념, 정당과 정책에 따른 결정이 아니라 범국민적인 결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안 의원은 이어 울산시장이 울산시의 수장이지만 정부의 결정마저 시장 개인의 가치와 철학에 따라 결정됐다면 이는 명백한 잘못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국전쟁 전후 보도연맹 사건으로 유명을 달리한 민간인 희생자들을 위한 위령제가 어제 중구 약사동 위령탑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위령제는 헌화와 분향, 추모사 등으로 진행됐으며 조종래 유족회장은 민간인 희생자들이 명예회복이라는 자긍심을 되찾았다며 이제는 사과와 용서로 화합을 이뤄나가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울산 국민보도연맹 사건은 지난 1950년 8월 군경이 보도연맹 소속 민간인 870여 명을 집단 총살한 사건으로 지난 2007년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위원회에 의해 진실이 규명됐습니다. 하청업체와 도급계약을 맺으면서 이른바 단가 후려치기를 한 선박 부품업체에 벌금형이 내려졌습니다. 울산지법 박주연 부장판사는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울주군에 있는 선박 부품 제작업체 A사에게 벌금 1억 원을 선고했습니다. A사는 지난 2015년 하청업체와 공사계약을 체결하면서 정당한 이유 없이 임금 단가를 7%나 낮췄으며 이런 수법으로 하청업체 6곳과 기존보다 5억 4천만 원가량의 적은 금액으로 하도급 계약을 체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국내 모 증권사와 증권사 간부를 상대로 제기한 39억 원 상당의 자동차 주행세 포탈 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최종 승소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4년 수입회사를 차린 뒤 경유 6만 8천 톤을 통관시킨 후 수입 유류에 부과되는 주행세를 체납하고 회사를 폐업하는 수법으로 탈세하자 울산시가 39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울산시는 1심에서 승소했지만 2심에서 패소했으며 지난달 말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했습니다. 울산시는 우회적인 조세 포탈 범행에 대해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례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지역 노동계와 탈핵단체는 어제 울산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에 관한 특별법을 폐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고준위 특별법은 사용 후 핵연료 저장시설 건설을 허용하자는 법안이라며 정부가 책임지지 못하는 핵 폐기물을 지역에 떠넘기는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현재 관련 법안이 국회 소관 상임위에 회부된 상태라며 법안을 폐기하지 않는다면 핵발전소 지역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힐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특히 산촌 지역 학교는 학생들이 자꾸만 줄어서 폐교에 대한 걱정이 많은데요. 울산의 대표적인 산촌학교인 상북초등학교 소호분교도 같은 걱정이 있었지만 다행히 지금은 학생 수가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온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해발 550m의 산골 마을. 이 마을에 있는 상북초등학교 소호분교는 울산의 대표적인 산촌학교입니다. 지난 2005년과 2006년에는 신입생이 각각 1명에 불과했고 전체 학생 수는 15명 내외로 폐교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0년 인근의 소호 산촌 유학센터가 만들어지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유학센터가 산촌 농가에서 생활하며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숙식과 교육 등 생활 전반을 지원하면서 전학 온 대도시 학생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그 도시에 있는 아이들이 부모 곁을 떠나서 1년 이상 여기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경험하는 산골살이, 자연체험살이 이런 것들을 하는.
현재 이 학교 전체 학생 45명 가운데 유학센터에서 생활하는 학생 수만 14명, 농촌 생활을 위해 대도시에서 이사온 가정의 학생 수도 26명에 달합니다. 가족 이주 학생들은 자연과 벗삼은 학교 생활에 건강도 지킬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원래 아토피나 뭐 비염 같은 게 좀 심했었는데 들어와서는 공기도 좋고 환경도 좋아서 좀 그게 많이 괜찮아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
유학센터 학생들도 도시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에 학교에서는 이게 자유롭게 못 놀았는데 여기 오니까 자연에서도 뛰어놀 수 있고 자유롭게 밧줄놀이도 할 수 있고 나뭇잎도 던질 수 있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소호분교도 마을 공동체와 학교 연계 프로그램 등 산촌 마을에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면서 학생 유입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마을 방과후 학교 숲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마을과 연계해갖고 아이를 같이 키울 수 있는 그런 특화된 프로그램의 메리트를 느껴서 찾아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 2015년 이후 울산에서 문을 닫은 학교는 효문분교와 검단분교 등 모두 5곳. 자치단체와 지역주민, 학교의 적극적인 노력이 폐교 위기에 처한 산촌학교의 새로운 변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JCN 뉴스 이연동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가을과 겨울철에 유행하는 노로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바이러스에 오염된 음식물과 물 등을 섭취하거나 환자 접촉을 통해 전파가 가능하며 기온이 떨어지면 생존기간이 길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감염되면 복통과 오한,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면역력이 약한 노인과 소아는 감염에 취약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유니스트의 연구 성과 2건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2021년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100선에 선정됐습니다. 유니스트는 화학과 신현석 교수와 스티브 그래닉 특훈 교수의 연구가 2021년 국가연구개발 순수 기초 기반 분야 우수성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신현석 교수는 초미세 고집적 반도체의 핵심 물질인 초저유전 물질을 개발해 우수성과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며 스티브 그래닉 교수는 기존 화학 반응의 통념을 깨는 연구를 인정받았습니다. 울산항만공사가 지역 저소득 위기가정 400세대에 대한 지원 성금으로 2천만 원을 대한적십자사 울산지사에 기탁했습니다. 항만공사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지역 상권의 활성화를 위해 지역화폐인 울산페이 포인트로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중구청이 어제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지역 내 5개 초등학교에서 세종과 한글을 지키고 가꾼 27인 그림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중구청은 초등학생들에게 한글의 아름다움과 역사 인물에 대해 알리고 외국어를 한글로 바꿔 쓰는 등 바른 한글 사용을 돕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훈민정음을 창제한 세종대왕과 훈민정음 해례본 저술에 참여한 28명의 업적을 설명하는 다양한 삽화 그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남구청이 코레일과 함께 울산, 부산 대학생들로 구성된 내일로 자유여행 홍보단을 운영합니다. 30여 명으로 구성된 홍보단은 고래문화특구 주요 관광지와 남구의 숨은 명소를 찾아 여행하는 등 SNS에 체험 후기를 올려 남구의 관광자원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남구청 관계자는 위드 코로나 시작과 함께 다음 달 동해남부선 광역전철이 개통되면 많은 관광객들이 고래도시 남구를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관광도시 남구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